양이 씨.
차가 없어요, 장군님.
여기 버스 한 대 있다.
버스는 차가 아니야. 어, 진짜 내 아래에 버스 있네? 근데 설마 저 족같은 버스가 내 아래까지 올 동안 차가 없진 않. 어, 저기 있다. 삼거리에 차 있다. 가자. 이정률도 저 차 노리고 있냐?
음.
이 빨간 거 다마스, 아니 다마스 아니지, 뭐라 그러지? 우아즈인가? 다시아. 다시아는, 아, 이거 고장난 거네.
우아즈.
아, 씨발, 일하면서 맨날 다마스 다마스 거리니까 씨, 존나 짜증나게 씨. 이정률 어디 있냐?
멈춰. 아니다. 저 앞에 버기를 봤어.
차 죽이고 싶다 진짜.
아, 묘한 짓이야, 미친 새끼.
<laughs>
달리면 알칸타라 가자면서 왜 거기